매형, 오늘 가는 거 맞아요? 네? 아니, 아, 일곱 시까지 오라 그래놓고 지금 뭐야. 아, 아니 왜 손님 불러놓고 있다고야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아, 아유, 답답해.
오, 오늘도 S네요?
S, S, S 컨셉으로 가고 싶어서.
저 전화 오는데? 네, 형님. 잠시 바꿔드릴게요.
주차장 위로 올라오세요. 주차장 위로. 마이산이 아니고 많이 먹었다가 아니고 마니산, 마니산. 아우, 답답해 진짜. 마니산. 마이산으로 간 거야? 마이산 간 거야? <laughs> 마이산 맞아. 내 그리 갈게 그럼 지금. 내 지금 그래 갈게. 아, 아, 언제 사람 될래요 진짜. 큰일 났네. 빨리 오세요 빨리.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유리 박살난 거. 그 차 저기 화성 테슬라 공장에 맡기고 테슬라에서 여기까지, 와, 화성에서 두 시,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일곱 시, 일곱 시까지 오라며, 일곱 시.
네.
안 짧던데, 여기?
자, 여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야. 길이 하나밖에 없어, 여기는.
계단로로 올라가서 당군로로 내려오는 거죠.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예. 시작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네, 이봉원테레비 구독자 여러분, 봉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백대 명산, 에, 우리가 도장 깨기 마니산에 왔습니다. 짠짜짜짠. 자, 마니산이 이 <laughs> 대한민국 백두산과 이 한라산의 정중앙점에, 중앙, 중앙지점이 있다고 합니다.
어.
인천광역시 이 강화도, 강화도에서 가장 높은 산, 마니산입니다. 마니산은 뭐 여러분도 알겠습니다만 가장 좀 여기가 보면 영스러운 산이에요. 이 꼭대기 올라가면 참성단이라고 있어요. 참성단에서 제사를 지냈던, 어, 어, 상당히 오래된 거죠. 그러니까 전국체전 할 때도 이 채화한다 그러죠. 여기서 채화해서 가는 그런 아주 영험한 산입니다. 아, 어, 근데 오늘 또 왔어요? 어, 우리 저기 준드래곤.
아니, 자꾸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이렇게, 아, 이제 아시, 아시잖아요.
어, 준드래곤. 어, 어, 박미선 씨 처남이죠? 그래요?
네, 이제 아시.
안, 안경 벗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어, 자세하게 나오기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박미선 씨 잘 있어요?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그거를.
아, 좀 전해주세요. 팬이라고 좀.
아, 저도 잘 못 봐요.
<laughs> 준영, 준드래곤에 이어서 이쪽은 에, 백승영 씨, 용드래곤 나오셨습니다.
<laughs> 저도 잘 못 봐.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니, 주위에는 또 준영, 승영, 필용, 용이 그냥 엄청 많은데 쓸만한 용이 한 마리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가?
어? 아, 그냥 다 버려야 될 용이야.
그냥 가.
몽타주 보면 약간 저, 저 약간 그쪽 냄새도 나요. 네.
예, 그쪽 얘기 하도 많이 나와서 그쪽 좀 이제 정리 중입니다.
아, 그 말투도 약간 북한 말투랑 비슷하고요.
예.
네. 어, 아무래도 저기 아, 초면이죠.
아, 초면이에요. 네, 초면이에요.
어, 근데 같이 이제 골프 멤버도 될 거니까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아,
아무래도 이쪽이 위에요.
예.
자, 이 강화도 이 마니산은 그닥 높지 않아요. 그닥 높지 않은데 한 사백칠십 몇 미터 되는데 요 코스가 딱 한 코스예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싹 돌아오는 코스인데, 예, 조금 우려되는 게, 예, 가다 보면 이제 계단이 나옵니다. 아, 계단. 어, 어, 천국이죠.
천국, 천국의 계단.
그냥 말 그대로 헤븐이에요, 헤븐. 어, 그냥 올라가면서 그냥 아주 헤븐, 천국을 느끼는 거예요.
해별라 할 수도 있어요. <laughs> 해별라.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강화도. 아, 오랜만에 와보네요. 아, 필드래곤, 어, 필드래곤 어떻게 아웃된 거예요?
필드래곤 이제 아웃인가요?
아웃된 건 아니고 저 때문에 조금 위축되지 않았나.
아, 사실 필드래곤이 제가 잘린 게 아니라 건강검진 이미 예약이 돼 있다 그래가지고.
사람은 찬스를 잘 해야, 예, 성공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 기회가 늘 오는 것도 아니에요.
예.
자, 보세요. 마니산 오천 년 역사입니다. 우리 단군 할아버지 오천 년 역사. 아테네라고 몸대죠. 그리스에. 그리스 아테네에서 채화하는 것처럼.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선녀 복장을 입고 다들 이렇게 해가지고 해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채화를 하잖아요.
가스레인지 있는데? 가스 나오고?
아까 너 뭐 라면 끓여 먹으려고?
아니, 왜 가스, 가스레인지 있어?
<laughs> 라면 끓여 먹으려고?
가스레인지.
아이, 가스레인지가 뭐니?
가스레인지 아니야?
여기서 채화를 해가지고, 아, 아 정말 멘트를 줄여 좀.
아, 채화를 해서. 아니, 왜 가스, 가스레인지가 왜 가스레인지.
<laughs> 왜 브루스라 그러지? 왜?
나 가?
<laughs> 나 진짜. 국립공원은 요즘 매표소에서 표를 안, 돈을 안 받잖아요. 다 없어졌는데, 어, 돈을 아직도 받습니까? 물어봤더니 여기는 국립공원이 아니라 그냥 관광지로 돼 있다고 그럽니다.
아.
관광지로 돼 있어가지고 아직도 일 인당 이천 원씩 받습니다. 좋은데 오늘? 어, 벌써 피톤치드를 흠뻑 먹는 것 같은데요.
이게 울지가
마니산에서 산소를 많이 많이 먹어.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어? <laughs> 많이 많이 먹다 보면, 예, 머니 머니 많이. 많이가, 머니가 많이 많이 들어와.
알겠습니다.
머니가 많이 많이.
원래, 원래 이러세요?
<laughs> 많이 많이.
해도 뭐니?
아, 창피해, 창피해, 창피해 죽겠어.
<laughs> 어, 벌써 더운 것 같은데? 자, 지금 아주 등산하기에, 등산하기에 최적기인 것 같습니다. 날씨도 그렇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요 기간이 얼마 안 된다는 게 좀 아쉬워요. 예. 어우, 그래도, 오, 옛날 산도 좀 다녔네요.
예, 특히 저 서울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아, 우리 몽타지가 공비 몽타지예요. 총만 들면 완전 저기야. 니 뭐라고 나오라고. 그 쌍간나 동간 나 새끼. 그러면서. <laughs> 그리고 끝나고 뭘 먹어, 그럼?
순무 먹어, 순무.
<laughs> 무나 뜯어 먹여, 강화 순무? 그거 재밌다, 야, 그거는.
강화 순무 유명하잖아.
재밌어. 강화 순무나 너 처먹어.
순무가 유명하잖아, 원래.
<laughs>
강화.
강화도는 유명한 게 강화 순무하고, 그 다음에 강화 인삼, 그 다음에 강화 그럼 뭐예요? 임금님의 첫사랑, 어? 철종. 그렇지. 임금님의 첫사랑 몰라? 철종. 아, 태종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임명 광인 효영 숙경영 정순헌 철 헌종 다음에 철종. 철종의 얘기를 이제 옛날에 임금님의 첫사랑 해가지고 했었는데 일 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돼. 그런데 짧지만 여기부터는 이제 계단이 아주 급격한 헤븐. 자, 가시죠. 예.
점점 이제 배낭도
어, 어. 딱 개땀 나지?
이거 안 해도 두꺼운 거예요.
어. 그걸 들고 가지 말고 위에 걸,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렇게 하는 거야. 야, 그게 무슨. 이런 길이 사실 진짜 길이죠. 흙길. 보통 밑에서 보면 정상까지가 한 짧은 데는 이 점 구, 어, 이 점 팔, 긴 데는 뭐 삼 점 오, 사 이렇게 되는데 일 점 일이잖아. 뭐 껌이죠. 근데 지리산은 이제 노고단 대피소에서 딱 짐을 제대로 챙기고 지리산 천왕봉까지 정상 몇 킬로인가 딱 보면 이십삼 점 사, <laughs> 이십육 점 사 이렇게 나와요.
하루 만에 못 가는 거죠?
못 가지. 이박 삼 일 가야지.
설악산 대청봉도 못 가는 거죠?
어, 거의 일박 이 일 가야지.
하루, 하루 만에.
여기는 지리산은 이박 삼 일, 이십육 점 사 킬로미터. 아, 아니 두 번 만에 아, 벌써 번아웃이야? 어? 블랙아웃이야?
근데 가,
어차피 가다 보면 내가 제일 앞에 있을 거야.
그럼 내 거랑 바꿀래?
어?
내 거랑?
어.
미쳤니? <laughs> 아, 털어서 이거 몇 개를 껴입은 거니?
아, 나 추워서 추위가
아, 나 진짜 털어 입고 옆 겉에. 하,
추워, 추워.
그 위에 같이 걸치면 돼. 똑같이 접어가지고. 그 위에다 걸치면 돼.
공간이 되려나?
어, 오이도 있어.
네, 우유 갖고 왔는데 드셔보세요.
어, 아,
야,
아, 야, 벌써 좀 더 안 돼서 먹자.
야,
서너 수가 아니라 한 열 수 정도인 것 같아.
다르다.
어, 이,
아마 다음 주부터 못 나오지 않을까.
<laughs>
아니, 사람은 찬스를 잘 해야.
그냥 영상 필, 필 들어간대.
편지 한마디 하시죠. 영상 편지.
자, 필드님, 아, 와보니까 너무 좋은데 뭐 안 좋아서 검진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쉬는 김에 좀 더 쉬고 여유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유 있게 어, 내년까지 쉬는 거예요?
저는 집 롱타임 좋죠.
<laughs>
역시 역시 long time.
Long time,
예, long time.
Long time이 좋아요?
long time, long time. 이제 롱 타임 푹 쉬랍니다.
하루 있다 하고.
자, 오이가 하나씩 먹는 거. 왜냐면 산에 이 오이는 아주 좋아요.
오이.
음, 어, 진짜 필드원하고는 레벨이 다르다. 아, 시원해. 아, 좋아.
아니, 지금 깨구리 다 들어갔지 않았나요?
여기 점점 더, 더 가파라져.
어, 그러네요.
그지?
완전 개발인데, 이거는?
이제는 이제, 이제는 조금 이제 깔딱이 온다 이거죠. 갑자기 두세 배 이상 경사가.
아, 멋있습니다, 바위가.
바위도 멋있고, 바다 봐, 바다.
와, 평야봐.
바다.
와, 경치 완전
미세먼지 좋은 날 오면 기가 막혀. 그럼 저기가 북한인가요 지금?
어, 북한이야. 저 위가
아, 좀,
어, 아니야.
북한이라도
어디가 북한?
아니, 북한 맞아요 저기.
어디가, 어디가? 저, 저
저 정면,
왼쪽에 왼쪽 산.
어디?
저
저기?
저기 왜,
저기 너?
거기
<laughs> 너?
거기
<laughs> 거기? 소?
거기 어 그냥 먹어.
소 거기? 소 거기? 소 거기? <laughs> 에드워드 리 흉내내는 거. 나는 에드워드 리입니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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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기 뭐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이 소고기. 어, 소고기? 소고기 맛이 아닌데? 이거 뭐, 소고기. 소고기 맛이 아니에요. 소고기. 아, 아 소불알? <laughs> 어쩐지 질기다 했다. <laughs> 어?
어디서 나온 거지?
걔들 에스엔에스 흉내낸 애들 있어.
연평도.
연평도일 수 있다니까, 연평도. 연평도는 좀 위지. 강화, 저 강화도의 와, 위라고.
연평도는 바로 코앞이지, 북한.
그러니까 연평도일 수가 있다니까, 저게. 이게 거의 마지막 계단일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늘이 보이면 다 왔다는 얘기. 산은 항상 보면 하늘이 보이지. 그럼 정점이라는 얘기지, 거의. 이제 하늘이 보이면 다, 다 온 거야. 하늘이 보이면. 계단이, 여기 폭은 좁은데 이 계단이 거의 한 계단이 오십 센티미터 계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다리 짧은 애들은 가랭이 찢어져요. 아, 거기다 경사도까지 거의 한 육십오 도 가까이 되니까. 아, 근데 길지 않아요. 할만해요, 누구나. 짧으니까.
기가 막히네요.
아, 마지막에, 어, 경치 보세요. 야, 이거 봐. 기가 막히다. 마지막 헤븐. 이게 진짜 하늘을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확 올라오네요. 어, 진짜 골로 가는 기분이네요. <laughs> 어, 진짜 천국 같아. 아, 야, 다 왔다. 드디어 참성단. 자, 이제
나, 자연 나무 울타리.
우리 내려갈 때 이리 가고 요 정상.
아, 참성단을 여러분, 여기가 이제 아, 하늘이 열린다 그래가지고 매년 시월 삼일 개천절 날 우리가 개천절에 와서 제일 지냅니다. 거의 오천 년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고, 고려 때 증축이 돼가지고 조선시대 때 또 한 번 증축을 했던 참성단입니다. 자, 저는 소원을 빌었어요. 저 뭐 다른 소원이 없습니다. 저기 이봉원 테레비가 이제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실버 버튼 십만 됐기 때문에 갑자기 백만 바라지 않습니다. 이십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만, 이십만만, 이십만이 삼십만 되고 삼십만이 그래서 골드까지만 어떻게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자 빌어라. 너 좀 빌어. 어?
같은 걸 빌었습니다.
그래 너도?
예.
어, 그래. 어.
구독자 봉이봉이 원이 티비 구독자 여러분.
<laughs> 뭐? 봉이봉이 원이 저 개새끼가 있잖아.
아,
구독 하고요. 예? 가자 봉이봉이 원이.
<laughs> 봉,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봉우리.
아니 공울이에요?
<laughs>
아니요, 봉이봉이 원이 원이 있잖아요.
언제 보신 거야?
그 언제 적 거야? 언제 본 거야, 너 지금? 드디어 마니산 정상. 비록 사백칠십이 미터밖에 안 되지만 나름 그래도 에, 타격감을 좀 주네요. 나름 <laughs> 어, 나름 에, 계단으로서 약간 아픔을 조금 주네요.
어, 타격가, 어, 맞아. 펀치력이 있었어. 펀치력이.
근데 이 정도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워킹 코스, 둘레길 코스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강추합니다. 네, 일단 모이 좀 먹읍시다. 모이, 모이.